친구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어, <laughs> 오늘 선생님이 우리 친구들과 함께 어, 읽고 싶어서 가져온 책은 우리 할아버지입니다. 라는 책인데요. 책 제목만 봐서는 어? 이게 무슨 이야기일까? 누구에 대한 이야기일까? 조금 금방 이렇게 감이 안 올 수 있어요. 음, 하지만 뒤 그 표지를 보게 되면 이렇게 우리 할아버지는 손기정입니다 라고 하는 글이 딱 있는데, 우리 친구들 혹시 손기정, 손기정 할아버지, 손기정 선수 들어본 적 있나요? 아마 우리 고학년 친구들은 들어본 적이 있을 거예요. 손기정 선수야말로 우리 천구백삼십육 년도에 어, 우리나라가 일본에 빼앗기고 일본 식민지로 있던 그 조선시대 때, 그때 올림픽에 나가서, 베를린 올림픽에 나가서 마라토너로서 금메달을 땄던 그 유명한 일화가 있는 선수가 바로 이 손기정 선수입니다. 오늘 이야기는 그 손자가 함께 살면서 바라봤던 할아버지에 대한 이야기, 들었던 이야기, 그 이야기를 바탕으로 해서 써, 쓰여진, 어, 책이기도 하고요. 어, 손기정 선수가 천구백십이 년, 음, 팔월 이십구일 날 태어나셨는데 평안북도 신의주에서 태어나셨어요. 어, 평안북도면 저기 북쪽에 있고요. 압록강변 쪽에 있습니다. 자, 북쪽에 있는 그쪽에서 태어나셨는데 돌아가시기는 이천이 년도 십일월 십오일에 돌아가셨어요. 음, 그 이 손기정 선수, 손기정 할아버지에 대한 이야기를 우리 친구들과 함께 한번 알아보고 싶어요. 유명했던 이, 그 사건은 바로 천구백삼십육 년 팔월 구일에 열렸던, 어, 독일의 베를린 올림픽 마라톤입니다. 세계 각국에서 정말 내노라하는 선수들이 한 오십육 명이 출발선에 모였고요. 그때, 어, 조선의 청년 손기정은 나이 이십오 세로 이 마라톤에 참가를 했습니다. 정말 사십이 점 일구오 킬로미터, 마라톤은 사십이 점 일구오 킬로미터를 달려야 해요. 차로 가도 사십 분 가야 하는 그 거리를 사람이 달려서 가는데, 어, 그리고 가장 먼저 달리, 가려면, 어, 통과하려면 얼마나 또 빠르게, 얼마나 더 오래 이렇게 달려야 할까요? 음, 그렇게 단련된 그 몸으로 달렸는데 세계 최고의 자리에 안, 올라섰잖아요. 그 대회에서. 어, 하지만 안타까운 것은 당시 나라를 빼앗긴 사-, 시대였기 때문에 출전을 했었어도 일본인의 이름으로 출전을 하고, 일본의 어떤, 어, 국가가 일본으로 해서, 어, 국적이 일본으로 해서 나갔기 때문에 체육복에도 태극기가 아닌 일장기가 붙어야 했고, 그리고 우승을 했을 때도, 어, 우리 애국가가 올라가는 것이 아니라, 어, 일본 국가가 연주되는 정말 가슴 아픈 그런 사건이기도 했습니다. 음, 이 손기정 선수의 이, 이 뭐지? 이 금메달 단상에서 고개를 푹 숙이고 서 있는 그 모습을 사진에 나왔는데, 그걸 신문에 실은 동아일보에서, 아, 이 손기정 선수의 가슴에 선명히 있던 일장기를 지워버리는 사건이 있었어요. 일, 일장기를 지워버리고, 어, 신문에 내, 내는 바람에 일본인들에게 미움을 받아서, 어, 그 일을 주도했던 그 기자님, 동아일보 이기룡 기자님, 그분과 함께 또 함께 동조했던 그런 동조자들, 그 혹독한 고문을 당해야 했고, 또 당연히 동아일보는 간행 정지를 당하기도 했습니다. 음, 그러다가 우리나라가 한 번 더 이렇게 올림픽에서 금메달을 따는 사건이 있었지요. 우리 친구들은 모를 수 있지만 알려드릴게요. 천구백구십이 년도예요. 바르셀로나 올림픽에서 마라톤에서 금메달을 땄습니다. 우리나라 황영조 선수가. 그래서 그 사건에서 이 손기정 선수가 빼앗겼던 금메달을 오십 년 만에 가져왔다고 너무너무 기뻐했다는 그런 일화가 있습니다. 오늘 이야기는 바로 올림픽 영웅 이야기입니다. 손기정 선수의 이야기입니다. 어, 이 시점은 바로 이 손자가 바라본 할아버지, 손자가 할아버지와 함께 살면서 또 할아버지에게 들었던, 음, 할아버지에 대한 그 기억과 함께 이야기가 흘러간다는 거 우리 친구들 함께 생각하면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할아버지입니다. 김향이 글, 김재홍 그림, 삼성 출판사. 우리 할아버지입니다.
어려서부터 나는 할아버지와 한 방을 썼습니다. 할아버지는 늘 신문을 오려붙이고 우표책을 정리하셨어요. 헌 우표는 뭐하러 모으세요? 신문 오리는 거 재미있어요? 할아버지는 부지런하고 꼼꼼하셨어요. 할아버지와 나는 사이가 좋았어요. 내게 스케이트를 사주고 자전거 타는 법을 가르쳐 주신 분도 할아버지입니다. 넘어지는 거 겁내지 마라. 무릎이 까지고 피도 나봐야 잘 달릴 수 있지. 할아버지는 늘 말씀하셨어요. 몸이 건강해야 마음도 건강해진다고. 운동회 날이면 사람들 속에 할아버지가 서 계셨어요. 할아버지가 지켜봐 주시니까 힘이 났습니다. 내 앞에 가는 사람은 너만큼 힘들고 내 뒤에 따라오는 사람은 너보다 더 힘들다. 할아버지 말씀 때문에 힘든 줄 모르고 달릴 수 있었지요. 골목에서 달리기 시합을 하던 날입니다. 달리기에서 일 등을 한 동네 형이 자랑스럽게 말했지요. 이 다음에 나도 올림픽 마라톤에서 금메달을 딸 거야. 옛날에 손기정이라는 사람이 올림픽 금메달을 땄는데 일본 놈들이 자기네 금메달이라고 했대. 그래서 손기정이 가슴에 있는 일장기를 우두둑 뜯어내니까 태극기가 있었대. 저녁밥 먹을 때 그 이야기를 식구들에게 들려주었어요. 갑자기 식구들이 막 웃는 거예요. 우리 형이 벽에 걸린 사진을 가리키며 말했어요. 야, 임마, 손기정이 누군지도 몰라? 바로 우리 할아버지야. 정말? 우리 할아버지가 그 손기정이야? 우와! 할아버지랑 이름이 같은 줄만 알았지. 그 사람이 우리 할아버지인 줄은 정말 몰랐거든요. 갑자기 할아버지가 멋있어 보였어요.
우리 집에는 오래된 흑백 사진이 걸려 있습니다. 월계관을 쓴 청년이 월계관수를 들고 있는 사진이에요. 그 사진이 그제야 눈에 들어왔어요. 사진 속의 청년이 할아버지라는 것도, 베를린 올림픽에서 금메달을 딴 기념, 기념사진이라는 것도 그때 알았습니다. 아무리 봐도 이상합니다. 그 사진 말이에요. 할아버지가 억지로 울음을 참고 있는 것 같았거든요. 반에서 달리기 일 등을 해도 하늘을 날 것 같은데 세계에서 마라톤 일 등을 하고도 왜 웃지 않았느냐고 할아버지에게 물었습니다. 할아버지가 가슴속에 묻어두었던 이야기를 들려주셨습니다. 우리 조선에 이웃나라 일본은 남의 나라 땅을 빼앗기 위해 조선을 넘보았다. 기어이 조선 땅을 빼앗은 일본은 조선의 말과 글까지 쓰지 못하게 했단다. 입이 있어도 말 못하고 귀가 있어도 듣지 못하던 그 시절에 달리기로 둘째 가라면 서러운 조선 아이가 있었지. 그 아이가 꼭 너만 했을 때였을 거다. 압록강을 흐르던 뗏목을 쫓아 들개처럼 달렸지. 날이 어두워지면 집을 멀리 떠난 두려움에 울먹이며 되달아, 되달려오곤 했단다. 학교 오가는 날엔 더운 줄도 모르고 추운 줄도 모르고 달렸어. 어머니가 땀이 밴 단벌옷을 빨아대다가 얼음장을 놓았지. 달리기만 하려거든, 하려거든 학교 갈 생각도 마라. 일부러 여자 고무신을 사주셨는데 자꾸 신발이 벗겨져 새끼줄로 묶고 달렸단다. 발등이 까져 피가 났지만 그래도 달리는 게 행복했지. 그 아이가 자라 청년이 되었을 때 올림픽 마라톤 대회에 뽑혀나갔다. 오로지 일본 선수를 이기겠다는 생각밖에 없었지. 조선이 나를 지켜보고 있다. 나는 외롭지 않다. 이를 악물고 죽을 힘을 다해 달렸어. 달리기만큼은 일본에 지고 싶지 않았으니까. 고통이 발끝에서 머리끝까지 치밀어 오를 때마다 머리에 보찜을 인 어머니의 주름진 얼굴을 떠올렸고 자신과의 싸움에서 지지 않으려고 날품팔이하고 허드렛일 하던 시절을 떠올렸어.
두 시간 이십구 분 십구 초 동안 수없이 지옥을 오가다가 마침내 두 다리로 세계를 이기고 말았다. 야판 키타이솥! 우승 국가와 우승자의 이름이 불리는 순간 일본 역사에 영원히 기록될 마라톤 첫 우승이 되었다. 일본 국기를 달고 달렸으니 결국 일본이 일 등을 한 꼴이야. 청년은 시상대에서 얼굴을 들지 못했다. 펄럭이는 일장기는 안 보면 되고 옷에 새겨진 일장기는 월계사, 월계관수로 가리면 됐지만 귓속을 파고드는 일본 국가는 어쩔 수가 없더라. 우승의 순간 영광의 그날이 평생 지울 수 없는 아픔이 될 줄 몰랐다. 일 등은 할, 일 등을 한, 한 사람은 분명 조선 사람인데 일본 국기가 올라가고 일본 국가가 연주되었구나. 너라면 기뻐했을까? 아니면 슬퍼했을까? 할아버지가 울음을 삼킨, 삼키게 된 까닭을 알게 되면서 이번엔 내가 울지도 웃지도 못하고 말았습니다. 가슴이 먹먹해지고 주먹이 불끈 쥐어졌습니다. 우리 할아버지는 손기정입니다. 금메달을 빼앗긴 슬픈 마라톤 영웅입니다. 그로부터 오십육 년 뒤에 할아버지의 후배가 올림픽에 나갔습니다. 태극기 휘날리고 애국가를 울리며 우리나라 이름을 전 세계에 알렸습니다. 나라를 잃은 금메달은 기쁨이 되어 돌아왔지요. 이 선수가 바로 천구백구십이 년도에 바르셀로나 올림픽에서 마라톤에서 금메달을 딴 황영조 선수이시고 그 당시에 손기정 선수가 이렇게 화답하고 있는 모습이에요. 우리 할아버지는 손기정입니다. 끝. 자, 어때요 친구들? 선생님과 함께 오늘 우리나라의 어, 슬픈 역사를 가지고 슬픈 올림픽 영웅 이야기, 손기정에 대한 어, 이야기책을 함께 읽어봤는데 우리 친구들 마음이 어땠나요? 음, 여러 마음이 자랑스럽기도 하면서 또 슬픔도 있고 또 안타까우면서도 와, 대단하다. 그래도 우리는 일본을 이겼다 하는 그런 자신감도 있기도 하다가 정말 여러 마음이 오가는 그러한 책인 것 같습니다. 우리 친구들, 우리 친구들, 자, 우리는 이런 민족의, 이런 민족이에요. 우리나라는 뜻하면, 생, 어, 생각하고 뜻하고 다짐하고 노력하면 무엇이든 할 수 있는 그러한 민족입니다. 친구들. 정말 자랑스러워 해도 되고 또 우리도 자랑스러운 대한민국 국민이라는 거 오늘 또 한 번 책을 읽으면서 한 번 더 기억했으면 좋겠네요. 자, 친구들 다음 시간 또 만나요. 안녕.